우리 아버지의 지게 김미숙. 우리 아버지의 사랑을 한몸에 듬뿍 받은 아버지와 한몸이었던 우리 아버지의 지게. 아버지의 무거운 어깨에 고달프고 힘든 가난 속에 아버지의 등 뒤에 큼지막한 장작 놓을 수 없었던 지게. 새벽 이슬 적시며 길 떠나신 가장이란 책임과 이름 아래 아버지 지게에 매달린 여러 명의 가족과 가축들. 그 식구들 배고픔 굶기지 않으려 아버지의 지게는 항상 무겁고 버거웠지만 한 번도 힘든 내색조차 않으셨던 내 아버지여. 곡식을 지고 오시며 식구들 배골치 않게 먹이셨고 땔감을 지고 오시면 추위를 피하는 따뜻함의 온돌이 되었네. 들판을 지고 오시면 외양간 소들의 양식인 여물이 되었고 언덕배기 풀들을 베어오시면 소들의 따뜻한 이불이 되고 논밭의 곡식을 살리는 거름이 되었지. 춥고 긴긴 겨울날 산에 다니시면서 봉양 캐고 약초 캐서 지게에 지고 오시면 아이들 겨울 군것질 간식거리로 바뀌어 우리들 입이 즐거웠고 행복했지. 우리 아버지의 삶의 지게는 가족들을 위한 생계, 추위를 데워주는 듬직한 사랑의 나무꾼이었네.